방미TV의 방미입니다. 오늘은 강남 주택거래 허가제라는 말을 청와대 강기정 씨 정무수석, 청와대 행동파죠. <laughs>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말을 했을까 하지만 이분이 주택거래 허가제가 뭐고 뭘 어떻게 되는지 뭘 알겠습니까? 그냥 대통령께서 원하시는 것 같으니까 슬슬 눈치 보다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나, 그런 말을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보다 강력한 대책, 그게 끝없이 내놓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고강도 추가 부동산 대책을 예고한 지 하루 만에 청와대 수석이 부동산 매매 허가제를 거론했습니다.
비상식적으로 폭등하는 지역에 대해서는 부동산 매매 허가제를 둬야 된다라는 이런 주장에 우리 정부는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을 사고 팔 때 정부의 허가를 받도록 하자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주택거래 허가제라는 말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특히나 강남을 겨냥해서 이야기했다. 선거 총선을 투표 결과를 위한 이런 멘트이기도 한데, 문제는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전체적으로 다 이게 뭐냐? 공산주의냐? 독재 진짜 이대로 가는 거냐? 진짠 거냐? 이렇게 의심을 품었던 사람들마저 주택거래 허가제는 말도 안 된다. 내 돈, 내 재산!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 사람들이 아무리 뺨따구를 땅, 땅, 아이고 아파라 이렇게 때려도 그냥 그것으로 고소하고 싸우고 이러고 끝납니다. 그런데 만일에 재산, 내 돈, 내 재산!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가만히 안 있습니다. 피와 이 코피, 그 다음에 피를 흘리는 정도가 아니고 <laughs> 재산 싸움에 있어서는 <laughs> 어떻게 될까요? 예, 엄청난, 엄청난 싸움 외에도 별일이 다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아무래도 이번 정권에서 또 한번 느끼게 되지 않나. 근데 이 주택거래 허가제는 사실상 노무현 정권 때도 이야기가 있었던 제도이기도 했었죠. 제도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실패를 했는데 이번에도 한번 슬쩍 행동파 강기정 한번 얘기해봐 이랬다가 큰 <laughs> 지금 5% 미만으로 확 떨어지는 문재인 투표 선거 인기 투표 결과가 5% 이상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이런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것 때문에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쉿! 그만하시죠. <laughs> 이렇게 좀 자중하고 있지 않나 하는 정도가 아니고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입을 좀 다무는 쪽으로 가고 있는 듯 합니다. 강남의 아파트는 70년대부터 80년대를 들면서 개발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개발 지역으로 있었던 땅들은 강남으로 넘어오면요. 당시에 저는 이제 80년대 초반에 들어왔지만 제가 처음에 샀던 집이 주택이었습니다. 주택을 이렇게 여러 채를 만들어 가지고 분양을 했죠. 그 중에 한 채를 코너를 받아서 좀 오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저도 중간에 참지 못하고 또 팔기도 하고 뭐 이랬었습니다. 80년대에는 세금이 양도세도 없었고 증여세도 없었고 등취득세, 보유세도 굉장히 모든 것이 낮았었습니다. 굉장히 투자하기가 좋았다. 또 일부에서는 투기꾼이 조성되기 좋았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사실 저는 부동산에 있어서는 투기가 됐든 투자가 됐든 70년대부터 80년대를 이끄는 강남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많은 복부인이 설쳤다. 그 복부인들 얼마나 깠습니까? 신문에. 야, 이 복부인들 막 이거 터져가면서도 막 줄 서가지고 뭐 막 이랬던 시대였는데, 어쨌든 강남 집들 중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아파트. 아파트라는 것은 그 편리함이 어마어마했죠. 저도 주택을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남에 처음으로 샀다고 말씀드렸는데, 강남에 처음에 산 거는 방배동에 사긴 해서 저는 방배동에서 아파트에 살면서 굉장히 편안하다, 아파트가 따뜻하다, 좋다 이런 것을 알게 된 거는 사실이지만, 압구정동 쪽으로 이사 오면서는 제가 주택이 너무 싸가지고 주택을 사게 됐던 거예요. 근데 불만이 좀 있었죠. 아, 이게 주택에 살아보니까 춥기도 하고 정원도 관리해야 되고 일손이 많이 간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아파트들이 막 그냥 분양을 하면서 아파트를 사람들이 선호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강남의 아파트들이 인기가 좋고 마구 모이면서 결국 세금에 대한 것도 생기고 그 다음에 등취득세도 높아지고 강남 집들이 워낙 비싸지니까 거기에 대한 규칙과 룰을 정부에서 만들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돈들을 만지는 만큼 지금 현재는 양도세도 내야 되고 증여세도 만들어야 되고 등취득세도 올리고 보유세도 엄청 많아졌고 하다못해 종부세까지 만들어지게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만큼 강남의 아파트는 70년대부터 지금까지 50년이 조금 안 된 듯한 생각이 드는데, 굉장히 대한민국을 부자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던 것은 사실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어떤 분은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더군요. 당신 지금 부동산 조장하려고 나왔지? 투기 조장이겠죠. 제가 그렇게 보입니까? 참, 그런 분들은 돈을 못 봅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재테크든 저축을 하든 뭘 하든 첫 번째는 뭡니까? 노후에 편안히 살고 생활할 수 있는 돈도 이렇게 좀 놔줌으로써 내 삶의 질이 높고 잘 살 수 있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재테크도 하는 것이고 거기에 주식 투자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인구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부동산 투자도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만 보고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걸 들으려 하지 않고 그냥 투기를 조성하고 있다. 정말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공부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을 제가 봤을 적에는 큰 돈을 벌지도 못하고 노후에는 굉장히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laughs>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되는 분들을 사실 이 나이가 되니 많이 보게 됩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드리고자 하는 것은 달리 강남에 대해서 아파트로 이루어진 강남, 지금 현재도 아파트를 계속 짓는데 무슨 몇십 개 어디 분양하는데 빌라를 3만 명이 몰려왔다는 신문 기사를 읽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만큼 강남의 이 살기 좋고 교육, 교통, 오프라 이런 여러 가지 잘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참 당시에, 그죠? 당시가 어찌 보면은 그죠? 예, 여러 대통령들이 거쳐갔지만은 참 오래전으로 올라가서 봤을 적에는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예, 참 이 강남 지역이 기름지고, 예, 좋은 곳이다, 이렇게 눈도장을 찍은 사람들이 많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건축, 건설회사들이죠. 건설회사들이 재벌이 많이 생겨났고, 그죠? 그 다음에 또 개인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개인들, 강남의 부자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탄생이 됐고, 또 전문가들은 한편으로 땅이 비싸져서, 그리고 분양가가 비싸져서 강남이, 그죠? 아파트 값이 오를 수밖에 없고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밖의 이면에는 굉장히 괜찮은 사람들이 이 강남으로 교육 때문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소위 말하는 신재벌, 그 다음에 의사, 변호사, 할 것 없이 현재는 연예인까지도 여기가 살기 좋다, 이곳이 앞으로의 별천지다, 이런 생각을 강남을 갖고 있지 않나, 현재까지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강남을 바라보면서 저는 야, 참 70년대부터 이렇게 이어온 강남의 이 아파트들, 제 앞에 지금 서 있는 직원 하나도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그거를 고수하면서도 자기는 아버님이 끝까지 살겠다. 이유는 뭘까요? 재건축이 된다면 돈이 보이기 때문이겠죠. 오늘은 강남 2화 강남 아파트에 대해서 짧게나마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습니다.